현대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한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으로서 한층 진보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통해 다시 한번 브랜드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다. 새로운 모델은 단순히 기존의 성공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변화와 감각적인 스타일링으로 세단 시장에서 차별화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낸다. 외관은 더욱 세련되고 대담한 라인으로 다듬어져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전달한다. 전면부는 parametric dual 패턴이 적용된 넓은 그릴과 얇게 이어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마치 미래의 콘셉트카를 현실로 끌어온 듯한 인상을 준다. 측면부는 길고 유려한 루프라인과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안정감을 주면서도 우아한 비율을 완성하고 있으며 후면부는 수평으로 길게 뻗은 리어 램프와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어우러져 차체의 당당한 존재감을 더욱 강조한다. 실내 공간은 현대차가 강조하는 모던 럭셔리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고급 소재의 사용은 물론이고 넓은 공간감을 극대화한 구조로 탑승객에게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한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파노라마 스크린처럼 연결되어 있으며 심플한 레이아웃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사용 편의성이 높다. Ambient light와 고급 가죽 시트, 우드 및 메탈 소재의 조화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분위기를 선사한다. 특히 뒷좌석은 충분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한다. 편의 사양 역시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기능을 탑재해 운전자가 자연스럽게 대화하듯 조작할 수 있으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으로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또한 디지털 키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잠그거나 시동을 걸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한다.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 홀로 바꿔주며 차세대 공조 시스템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해준다. 주행 성능은 정숙성과 부드러움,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키도록 설계되었다. 파워트레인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으며 고효율 터보 엔진과 전동화 기술을 통해 연비와 성능 모두에서 균형을 이룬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와 엔진의 안정적인 출력이 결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매끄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하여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준다. 안전기술 역시 최첨단 수준으로 진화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복잡한 주차 상황에서도 큰 도움을 준다. 특히 차세대 레이더와 센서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준다. 디자인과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현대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브랜드의 상징성과 역사적인 의미를 이어가고 있다. 천구백팔십육 년 첫 출시 이후 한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자리 잡아온 그랜저는 세대를 거듭하며 고급스러움과 첨단성을 동시에 발전시켜왔다. 이번 모델은 전통과 혁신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결과물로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면서도 미래를 향한 도전 정신을 담고 있다. 환경에 대한 고려 또한 빠질 수 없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친환경 소재를 실내 곳곳에 적용하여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를 추구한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배출가스를 줄이고 차세대 전동화 모델로 확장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 이는 현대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친환경 리더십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종합적으로 볼 때 현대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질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세단으로 완성되었다. 혁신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안락한 실내, 안정적인 주행 성능, 그리고 친환경적 가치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에게 강렬한 만족감을 제공한다. 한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이 분명하며 현대차가 추구하는 미래 비전의 상징적인 모델로 평가될 수 있다.